정부가 주택을 용도 변경해 팔 때 비과세 혜택이 없어지고 양도세 폭탄을 맞는 사례를 막기 위해 양도세 기준일을 매매계약일로 조정한다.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세제 지원을 확대하는 반면 고가 2주택자에 대한 간주임대료 과세도 적용된다. 기획재정부는 조세체계를 합리화하기 위해 이 같은 내용을 담은 2024년 세법 개정 후속 시행령 개정안을 16일 발표했다. 양도세 기준 매매계약일로 1가구 1주택 비과세 가능. 기재부는 양도 시점으로만 판단했던 양도소득세의 기준을 합리화한다. 주택을 주택 외 용도로 변경 후 양도한 경우 양도 건물에 대한 1주택 여부 판정 시점을 주택 양도일이 아닌 매매계약일로 조정한다. 그동안 집을 팔고 잔금 전 용도 변경 시 비과세 혜택이 사라지는 등 양도세 폭탄을 맞게 되는 사례가 많았는데 이를 보완하겠다는 취지다. 매도자는 주택으로 인정받아야 1가구 1주택 비과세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 앞으로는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해 파는 경우 1가구 1주택으로 장기간 써온 경우라면 계약일을 기준으로 양도세를 적용할 수 있게 된다. 소득령을 개정해 거주자를 판정 기준도 보완한다. 1년 중 183일 이상 거주한 경우와 함께 전년도부터 지속해 183일 이상 거주한 경우도 거주자로 판정한다. 민간임대, 양도세 법인세, 중과종부세 합산배제 상향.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세제 지원도 확대된다. 단기 민간임대주택 의무임대 기간이 6년인 비아파트에 대해 양도세 법인세 중과와 종부세 합산 배제 기준이 상향된다. 거주주택에 대한 양도세 1세대 1주택 비과세도 적용된다. 정부가 용도를 변경해 주택을 팔 때 비과세 혜택이 사라지고 양도세 폭탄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양도세 기준일을 매매계약일로 조정한다. 건설형과 매입형 모두 최근 가격 상승을 반영해 양도세 중과 적용 제외 대상의 금액을 확대한다. 건설형은 공시가격 6억 원 이하, 매입형은 수도권 4억 원, 비수도권 2억 원 이하다. 양도세 중과가 배제되는 건설형 장기민간임대주택의 가액 요건은 공시가격 6억 원에서 9억 원으로 상향된다. 30가구 이상 건설 또는 매입해 공급하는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종부세 합산배제 가액 기준도 건설형 12억 원, 매입형 9억 원 이하로 올린다. 내년 고가주택 1주택 과세 전세는 3주택 간주임대료. 올해부터는 기준시가가 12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 2주택자에 대한 간주임대료 과세가 적용된다. 간주임대료란 임대인이 받는 전세금 또는 임대보증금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임대료로 간주해 계산한 금액이다. 현재 월세 소득은 2주택 이상에 대해 과세하는데 고가주택은 1주택부터 월세에 과세한다. 전세의 경우는 3주택 이상부터 간주임대료로 과세해왔지만 올해부터는 전세보증금이 12억 원을 넘으면 2주택자에게도 이자율에 상당하는 만큼의 간주임대료를 소득세로 과세한다. 이 밖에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한시배제 기한은 올해 5월 9일까지로 1년 연장된다. 현금 영수증 신고 포상금을 악용하는 사례를 고려해 건당 인당 한도를 각각 25만원, 100만원으로 인하한다.